누군가의 말을 내가 들었다라는 것은 내가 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청문감사관들 돌아다니면서 누구 말을 듣는 것은 네가 듣는 거라니까. 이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돌아다니면서 들으라는 소리 안 하잖아.
예.
네가 어떤 이유에서 가서 들었든 듣는 것은 네 것이다. 본 건 네 거, 들은 건 네 거다. 네가 해결해야 될 거. 근데 네가 해결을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압을 네가 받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껄떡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도 마찬가지라니까. 내가 돌아다녀서 들었든 내 귀에 들렸든 그거는 내가 해결하라는 거였지.
예. 예.
그러면 내가 해결할 수 없으면 누군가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건데 그 도움은 누구한테 받아야 되냐면 네 윗사람한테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 네.
그 윗사람이 꼭 청문감사관이 아니어도 돼. 너한테 도움의 말을 줄 사람이 네 윗사람이야.
아,
그거를 못 찾는 거지. 그러니까 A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들었는데 그것이 나한테 지금 왜 왔느냐라는 거예요. 왜? 이 지금 A라고 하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의 갈등 관계가 지금 나한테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지금 A와 B의 갈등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에 내가 직접 개입할 수 있는 상황인가? 아니면 내가 그 윗사람하고 개입할 수 있는 상황인가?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문제는 당사자 간에 직접 풀어갈 문제가 있고 그 윗사람이 풀어야 될 문제가 있고 그러면 나한테 뭔가가 들렸으면 이 현상에 대한 파악은 누가 해야 돼요?
네. 예. 제가 해야 됩니다.
들은 사람이 해야 되는 거예요.
예.
들은 사람이 파악을 하다 보니까 이쪽에다가는 내가 이 말을 하고 이쪽에다 이 말을 하니 서로 이해되게 해서 이거를 풀어갈 수 있으면 내가 푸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되면 윗사람한테 알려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윗사람은 내가 대할 수가 없으면 내가 내 위에다가 의논을 해서 거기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방법은 이런 방법도 있고 내가 이쪽하고 이쪽하고 얘기를 한 거를 다 녹음을 해서 요거를 그 윗사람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예.
내가 직접 이렇게 중재를 하려 하니 잘 안 된다. 요 중재하려고 했던 거는 요 내용이다. 요 부분을 참고해서 당신이 요거는 요 사람들을 잘 이렇게 해서 이끌고 요 사람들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그 사람한테, 그 윗사람한테 임무를 부과하고 요 파일을 들고 나는 내 윗사람한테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게 전부 기록인 거예요. 그게
예.
여기까지가 끝이야. 그렇게 해서 예방조치를 하는 것에 얼만큼 정확하게 하느냐라는 것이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잘못했냐, 누가 잘했냐, 누가 잘못했냐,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그러는데 이게 절대적인 잘못한 사람하고 절대적으로 잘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지. 상대성이라는 거지.
네.
그 상대성 속에서 이자들이 왜 융합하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감찰해서 계속 다니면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는 거지.
네.
그래서 그 직근, 조직 체계 속에서 직근 상급자한테 이건 넘겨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고 그 위에 상급자, 이게 이제 요게 팀장 계장급에서 일어나고 요 과장한테 알려줬다. 근데 이 경감 이상급들한테 일어나는 일은 서장한테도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예.
당신이 요거를 서장한테 전달하랴 할래? 아니면 내가 직접 서장님을 만나서 요것을 말씀드릴까?
네.
그렇게 해서 요 부분은 당신이 해야 될 역할을 한 것까지 포함해서, 어?
네. 예.
당신이 서장한테 내가 한 역할, 당신이 한 역할을 이렇게 포함해서 요건 서장한테 자료를 주고 그 서장님한테 요거를 말씀드려서 의논하는 게 좋겠다.
네.
나는 내대로 우리 라인을 통해서 의논을 하겠다. 그렇게 해서 서장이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는 과장인 내가 이제 그쪽하고 통화를 해보는 거지. 이런 일이 있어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보고를 받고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하라고 같이 의논을 해줬는데 서장님은 어떠십니까? 그러면 서장이 자기가 한 얘기들을 쫙 하겠지.
네.
그렇게 해서 같이 의논해서 둘이 풀어낼 수 있으면 풀어내는 거고, 그게 안 풀린다면 이 부분은 그 청장님하고 서장님 의논을 하세요. 나는 청장님한테 요 사항을 이렇게 그 얘기를 해놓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과장도 나한테 오고 서장도 나한테 와서 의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 이 문제가 해결점을 찾아서 가는데
예.
해결하려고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처단하는데 시시비비를 가려서 처단하고 누구 윽박지르는 데만 쓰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단계와 절차, 그리고 각자가 해야 되는 역할, 이런 것들을 잘 잡아가야 이 풀리는 거야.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이해돼?
예, 잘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